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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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꽃게 발견, 꽃게 발견, 꽃게 발견. 어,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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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우! 야. 아, 안녕하세요. 한끼해루질 사왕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십일 일 꽃게 금어기가 풀린 날이죠. 그래서 꽃게를 잡으러 왔는데 지금 물색이 안 나옵니다. 여기는 어디냐? 변산반도 에서 화섬을, 화섬에 갔는데 파도가 너무 심해서 지금 새만금 방파제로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똥물이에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지금. 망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꽃게 보러 와서, 아, 너무 높은 물때, 너무 높은 물때예요. 의욕이 너무 앞섰어요. 그리고 오늘 사실 낚시당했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 된다고 해서 따라왔는데 역시 역시나입니다. 짓불 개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똥물이에요, 똥물. 큰일 났어요. 지금 잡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물색이 안 나와요. 그냥 꽝이에요, 꽝. 환장하겠습니다. 야씨, 이거 그냥 답이 없는 해루질, 깡 해루질, 말도 안 되는 꽃게 해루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여러분. 내 앞에 있는 건 치어, 그 다음에 새우. 왜 이렇게 새우들이 난리인지. 아, 여기 보십시오. 이거 보입니까? 어, 어디 갔어? 꽃게 새끼. 이런 꽃게 새끼. 하, 꽃게 얼라들만 보였어. 그것도 손톱만한 얼라. 우와, 와우, 대박 대박 대박. 여기 지금 망조가 들었습니다. 망조가. 야, 이렇게 그냥 파도를 치고 물색깔은, 우와, 대하다. 내 앞에서 대하 쳤어. 오, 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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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하. 보이시고 대하. 저희 대하들이 저렇게 수영을 잘해요. 와우, 대박. 이 미친 대하들이 수영을 잘합니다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꼭 이 족대, 이 족대를 아무것도 못해요. 오도리망을 가져와야 뭔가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도리망을 가져와야. 와, 여기는 지금 망조입니다. 물색 안 나와. 이 족대로는 아무것도 못 잡어. 앞에 오도리들이 겁나 튀어다녀. 아, 환장하겠습니다. 환장. 뭐가 없어요. 우와, 옷 다 젖는다. 가슴장화 입고 왔는데 옷을 다 젖어요 지금. 이야, 오도리 잘 뛴다 진짜. 아씨, 여기는 오도리밖에 없나봐. 그리고 여기 보이시냐 모르겠네. 요거 요거 카메라 안 잡히나? 아, 진짜 손톱만한, 손톱만한 꽃게 새끼들. 아, 이건 진짜 답이 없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 씨, 새우들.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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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저기다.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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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꽃게 발견, 꽃게 발견, 꽃게 발견. 어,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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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우! 야, 사시랭이 꽃게 하나 발견했습니다. 미치겠다. 아, 이런 거 말고 큰 거, 큰 거. 자, 너는 가라. 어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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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살 봐라. 이 사시랭이는 필요 없습니다. 너는 방생. 아, 쓸모없는 사시랭이. 엄마 데리고 엄마. 아, 엄마 데리고 와. 가라. 나, 아, 아파, 아파, 아파. 나, 나, 나. 자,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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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우, 겁나 아파. 어우, 씨. 열심히 달려왔는데 사시랭이만 있습니다. 엄마 꽃게가 필요해, 지금. 엄마 꽃게가. 자, 엄마 꽃게가 돌아다녀야 하는데 엄마 꽃게는 안 보여요, 지금. 자, 다시 한 번 더. 으싸, 파도, 이 파도만 없으면, 아씨, 파도 영 점 오였는데 영 점 오가 아니야. 망조야, 망조. 파도. 여러분은 지금 꽝 치는 해루질을 보고 있습니다. 꽃게 꽝. 그래도 사시랭이 하나 봤네요. 사시랭이 하나. 그 오도리랑, 오도리가 지금 카메라에 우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래요. 어, 이쪽이 물이 더 센데? 어디로 가야 물이 안 셀까? 얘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잡았다. 망둥어, 망둥어 잡았어요, 망둥어. 오, 잘 가라. 아, 물고기 하나 잡았네요, 망둥어. <laughs> 전어 새끼들이 있지, 이렇게? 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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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어. 어, 잡았다. 어, 놓쳤어. 왜 전어 새끼들이 이렇게 돌아다니지? 꽃게는 안 보이고. 아, 진짜 지금 삼십 분을 돌았는데 꽝이야. 사시랭이 한 마리, 망둥어 세 마리, 전어 새끼도 엄청나게, 오도리는 더 엄청나게, 내 앞에서 깝죽거리는 오도리 새끼들. 아, 진짜 오늘 물높이도 높고 파고도 심하고 파도도 심하고 물은 똥물이고 못 잡습니다, 여러분. 꽃게 해루질은 진짜 해로워요. 하지 마세요. 어, 너무 힘든 거예요, 꽃게 해루질은. 하, 힘들다.